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시편 육십 편.
시편 육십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육십 편 일 절에서 사 절. <clears throat> 자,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울이소서. 땅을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아멘. 아, 시편 육십 편은 다윗의 교훈하는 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 육십 편을 쓰게 된 그 배경, 배경에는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가 갑자기 우리로 말하면 순식간에 전쟁을 일으켜서 만 이천 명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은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고 나라 땅이 빼앗기는 것이고, 전쟁이 일어나면 청년이나 남자들이 거의 다 군대에 가다가 보니까 가정에는 고아와 과부들이 생겨지는 이런 위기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런 전쟁 중에서 요압이 이 일만 이천 명을 무찌르고 돌아오는 그 감동, 감화를 이렇게 시에 담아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에돔 나라가 갑자기 쳐들어오게 된 이유가 왜냐? 그리고 이런 전쟁이 돌발적으로 갑자기 일어나더라도 우리 성도가 해야 할 영적 의무, 영적 교훈은 뭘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배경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 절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clears throat> 단어를 보면 버리다, 흩으다, 그리고 분노했다, 이 세 가지입니다. 그냥 발로 차버리다, 팽개치다, 그리고 내뿜다. 이, 이 버렸다라고 하는 이 말은 그냥 단순하게 너 가, 나 너하고 친구 안 해, 이 말이 아니고, 우리가 막 큰 물건을 가지든 작은 물건을 가지든 내 팽개치니까 박살을 나버리는, 자, 그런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이여, 주님이 왜 우리를, 우리 백성들, 선민들을 이렇게 박살나게 만들었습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흩으셨습니까? 뿔뿔이. 이런 뿔뿔이 흩어지게 되면 아무리 힘을 얻고 싶어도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은 분산시킨 겁니다. 전쟁에 능한 장수, 장군들은 어떻든 군인들의 힘을 분산시킨 거예요. 미국의 록펠러라고 하는 유명한 장군이 있었는데 이 장군은 전쟁을 할 때마다 딱 이 적군들을 정면으로 돌파하는 거예요. 정면을 돌파하되 어느 쪽이 더 많으냐. 그래서 정면을 돌파하되 항상 쫙 정면을 돌파하고 한쪽에는 칠십 퍼센트, 한쪽에는 삼십 퍼센트. 무기도 강한 데는 치지 않고 약한 데. 그래서 딱 치고 삼십 퍼센트를 점령하고 나면 이 사람들이 막 힘이 저하가 되고 뭐 이 부족해지니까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를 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전쟁의 우리로 말하면 작전이에요. 하나님이 이 전쟁 백성들을 흩어버리신 것은 전쟁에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는 싶은데 전쟁에서 지게 되는 거예요. 흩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교회 안에 마음이 흩어지면 안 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뭐냐? 고린도전서 일 장을 여러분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일 장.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고린도 교회가 이런 마음을 가졌어요. 바울이 원하는 것은 너희들이 각각 자기에게 주어진 일도 많지만 그러나 마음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어떤 마음이었느냐 하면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한번 읽어봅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이게 전쟁을 하더라도 장군이 명령을 내리면 그 명령 속에 모두가 동일한 마음, 동일한 생각, 동일한 뜻, 동일한 행동, 이 모든 것이 일치가 되어져서 온전히 이루어질 때 전쟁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이 백성들의 한 마음이 되도록 탁 만들어 놨는데 이게 이제 흩어버리니까 힘은 뭐 얼마나 줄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보니까 분노했다. 하나님이 분노했다. 얼마나 분노했느냐 하니까 우리가 화가 나면 막 콧구멍이 벌렁벌렁거리고 막 코에서 단내가 나고 그리고 막 눈이 벌게지고 막 내 몸에 있는 열기가 막 콧구멍으로 확 나오는 열을 막 뿜어내는, 이 뿜어내는 열이 뭐냐니까 분노예요. 분노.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런 분노 속에 있는 것을 보니까 백성들은 뭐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이만큼 분노 내고 내팽개치고 박살내버리고 그러니까 백성들의 마음에는 진짜 마음이 두 가지 마음. 야, 죽어야 되나 살아야 되나. 자, 그런데 마지막 결론이 뭐였느냐 하니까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laughs> 이, 이 앞에서 보니까 버리고 흩어버리고 분노가 일어났는데 하나님 그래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그래도 우리를 제자리에 돌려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원래대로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거예요. 우리의 몸이 진창이 되고 우리의 몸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한번 고쳐주시면 원래대로 해주십시오. 어린아이의 피부처럼 어린아이의 뼈처럼 다 강건하게 해주십시오. 이게 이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이 백성들이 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당하고 흩음을 당하고 하나님이 분노하셨느냐? 그 분노하는 이유를 삼 절에서 밝혔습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무엇을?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포도주는 처음에는 잘 몰라요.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먹고 먹고 나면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먹고 술이 술을 먹고 술이 사람을 먹는 것처럼 이 포도주도 처음에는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일들은 개인적인 면도 있지만 공동체예요. 이 술은 혼자 먹는 사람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안 먹어봐서. 그런데 먹으면 같이 공동으로 먹잖아요. 꼭 혼자가 아니고 불러서 같이 먹거든요. 그러면 이런 공동체 속에서 한 사람, 두 사람 술을 먹다가 보니까 나라가 비틀비틀 거리는 거예요. 그만큼 쾌락과 이기적인 생각과 모든 일이 이렇게 되어가고, 그래서 하나님이 붕괴하고 버려버리고 흩어버리신 거예요. 그러면 이 전쟁에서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러한 이유가 올라왔는데, 이 에돔의 나라가 쳐들어왔을 때, 다윗이 보았을 때 얼마나 무서운 존재였는지 그 이유를 이 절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절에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뭐하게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이 뭐같이 막 지진이 일어날 만큼 얼마나 큰 군대들이 병거를 몰고 발, 말 발굽 소리를 내고 백성들이 소리를 지르고 막 전쟁에서 확 쳐들어오고 있는 그 모습들을 이 한눈에 한 귀절로 다 표현한 거예요. 진동이 일어나고 무너지고 흐트러지고, 그러니까 백성들이 하나님의 선민이지만 모두가 쫄아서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도 사 절에 봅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뭘 주시고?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해 주십시오. 그래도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승리의 깃발을 주십시오. 이게 이제 엄청난 다윗의 마음속에 감사예요. 하나님, 이런 위기 속에 있더라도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게 다윗의 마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오후 예배를 이제 지난주 어제 처음, 처음으로 드렸어요. 삼 년 만에. 그런데 저는 목사의 생각이 참 짧았다라는 생각. 아니, 교인들이 얼마나 남았겠나. 식사는 하고 이제 그에 다 돌아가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와, 너무 많이 계신 거예요. 와, 어제 감동인 거예요. 아, 왜 이렇게 많이 오셨지? <laughs> 아니, 거의 다 집에 다 가셔야 될 분들인데 너무 많이 오신 거예요. 와, 감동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막 마음에 막 스스로 감동이 된 거예요. 설교하면서도 그렇고, 야, 올해도 뭔가 되겠다. 힘들고 어려워도 예배에 사모하는 성도들이 있을 때, 아, 이런 것이구나. 얼마나 기다렸겠느냐. 얼마나 갈망을 했을까. 오후 예배를 드리고 싶어하는 성도들의 마음이 어제 그 마음이 그대로 녹아내린 것을 보고, 아, 성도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예배의 기쁨이, 예배의 감격이 되살아나기를 그런 마음이 있구나. 어제 제가 그걸 보고 큰 저 나름대로 진짜 용기를 얻었어요. 아, 우리의 예배는 회복돼야 된다. 어떻게? 감격스럽게. 한 번 예배를 드리더라도 감사와 눈물과 기쁨이 있을 때 이 즐거웠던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감격적인 예배다. 다윗이 이런 버림을 당하고 헛되셨고 분노해도 하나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때입니다 라고 한 것처럼 예배를 통해서 감격이 되살아나고 우리의 영혼이 되살아나고 범사가 감사하고 여러분 강건해지는 이런 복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날이 매일매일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 다윗이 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육, 오 절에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무엇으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요 에브라임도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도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서 인도할까? 누가? 십 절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십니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길르앗도 하나님의 것이요 므낫세도 하나님의 것이요 모두 하나님의 것인데 전쟁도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이 깃발을 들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깃발, 믿음의 깃발, 승리의 깃발 여러분의 손에 원래 들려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들려져 있는 이 깃발을 들고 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말씀의 깃발을 들고 가면 여러분 가족들이 따라오고 여러분 가문이 따라오고 성도들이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깃발을 버리지 않고 깃발을 뿔겨지지 않고 깃발이 펄럭이는 승리의 깃발이 꼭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마지막 결론으로 이와 같이 이런 위기 속에 있더라도 십일 절에 우리를 도와 대적을 쳐주십시오. 사람의 구원은 헛된 것입니다. 사람이 전쟁을 일삼는 것은 헛된 것입니다. 십이 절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심이로다. 하나님이 탁 밟으시고 다 내 거다. 금도 내 것, 은도 내 것, 길르앗도 내 것, 모두 하나님 거다. 우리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오늘 또 지도하고 인도해 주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오늘 또 용감하게 우리에게 믿음의 행동을 보여주시고 대적을 발로 밟아 주십니다. 여러분, 승리의 깃발을 펄럭이고 또 일 년 동안, 한 주간 동안, 한 달 동안 주 안에서 승리하는 감격, 예배가 감격적으로 회복되어지는 이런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버지, 오늘 또 약속에 근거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고 말했습니다. 다윗도 전쟁에서 힘들고 어렵고 두려웠지만 그러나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요새가 되시고 환난 날에 피난처가 되게 하셨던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도 이천이십삼 년도 출발하는 월요일 첫 예배 주님 앞에 드립니다. 오늘 또 힘들고 어려운 과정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겠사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대적을 치게 하시고 사람의 일은 헛된 것인 줄 알고 하나님을 백 퍼센트 의지하며 기도할 때마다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이 오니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고 나아가는 모든 자들에게 성령의 위로와 평강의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예배를 사모하는 자, 예배의 감격이 회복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원래 한 해 동안 우리 모두가 예배 드릴 때마다 우리 아버지 오셔서 아픈 것을 만져주시고 부러진 것을 싸매어 주시고 우리가 힘들었던 삶의 구원의 감동과 감화가 일어나는 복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첫해 월요일 첫 주 하나님 앞에 첫 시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 한마디 한마디 기도하는 것 주님 들으시고 응답의 기쁨의 깃발이 펄럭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깃발을 우리의 가정에 꼽으시고 우리 주사랑 교회 위에 꼽으시고 섬기는 교회 위에 승리의 깃발을 꼽으시는 주님, 온 성도들이 그 깃발을 보고 말씀으로 은혜 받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응답받는 은혜로운 시간들 날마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